황수선화 일만송이는 마지막 방법이었습니다. 사랑한다는 사실을 모두에게 알리기, 하늘의 사랑을 적기 여러 방법을 쓸 수밖에 없었고, 산드라와 결혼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 황수선화였기 때문이죠. 이 험난한 고백 여정은 사실 이유가 있었는데요. y 드라는 다른 남자와 이미 약혼한 상태였기 때문이죠. I, 에드워드는 임자가 있는 그녀를 잊기로 합니다. 하지만 1초 만에 평생 후회할 것 같은 직감을 느꼈죠. 그래서 결과가 어찌 되든 부딪혀 보기로 합니다.